여자 프로배구 IBK기업은행의 항명 사태 중심에 있었던 조송화가 결국 IBK와의 동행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IBK기업은행 측은 14일 보도자료를 내면서 13일자로 조송화 선수에 대하여 선수계약 해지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기업은행 측은 그러면서 구단은 지난 11월 26일 조송화 선수에 대해 선수계약 위반을 이유로 한국배구연맹 상벌위원회 심의를 요청하였으나 상벌위원회는 12월 10일 사실관계 파악의 한계를 이유로 징계 관련 결정을 보류한 바 있습니다. 구단은 조송화 선수가 상벌위원회에서 징계 사유와 관련해 주장한 내용은 구단이 파악하고 있는 사실관계와 큰 차이가 있다는 입장이며 상벌위원회의 징계 보류 결정과 관계없이 조송화 선수의 행동이 선수계약에 대한 중대한 위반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선수계약과 법령, 연맹 규정이 정한 바에 따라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히며 기존에 밝힌 입장대로 조송화와의 동행을 끝내고 결별 수순에 들어갈 것임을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상벌위에 출석한 조송화가 아직 구단 소속이라 어떤 말을 하기 어렵다고 하면서 선수 생활을 더 하고 싶은 의지가 있느냐는 물음에 네라고 짧게 답했지만 이렇게 IBK 측에서 단호한 결정을 내리면서 더 이상 IBK의 유니폼을 입고 코트에 다시 서는 건 사실상 어려워졌다고 봐야 합니다. 더욱이 이번 논란은 조송화의 팀 이탈에서 시작돼 서남원 감독과 윤재섭 단장 경질, 김산희 감독 대행의 사퇴까지 끊임없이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사태는 더더욱 풀기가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조송화와 기업은행 중 어느 쪽에 귀책 사유가 있느냐에 따라 연봉 지급 및 의무가 달려있는데 조송화 측의 법률 대리인 조인선 변호사는 당시 조송화 선수는 본인의 건강과 선수 생명을 관리해야 하는 부상 상황이었다. 구단과 감독에게도 그 내용을 알렸다라고 주장했지만 이미 팬들의 여론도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조송화 측의 귀책 사유가 더 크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주장은 설득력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행과 조송화의 FA 계약은 2022-23 시즌까지인데요. 상황에 따라 법정 공방도 불가피한 상황이라 기업은행은 잔여 연봉 지급을 감수하면서까지 선수계약 해지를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조송화가 이렇게 IBK 기업은행과의 동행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는데 무단이든 아니든 제 발로 팀을 나간 선수이기에 원했던 결과라는 표현이 어색하진 않습니다. 물론 아직 IBK 기업은행이 한국배구연맹 측에 공시 요청을 하진 않았지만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명확한 입장을 피력한 만큼 상황이 바뀔 여지는 없습니다. 배구연맹 측에서도 IBK 기업은행의 계약 해지 서류를 받는 즉시 조송화를 자유신분 선수로 공시할 계획이라 조송화는 이제 소속팀이 없는 신분이 됩니다. 그리고 자유신분 선수는 글자 그대로 샐러리캡과 정원의 여유가 있는 구단과 합의점만 찾으면 어느 팀이든 향할 수 있다는 의미이니 조송화는 이론상으로는 자신을 원하는 팀이라면 그 어떤 팀과도 계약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조송화가 IBK 기업은행 신분에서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그녀가 원하는 대로 배구선수 생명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일단 2015년 11월 13일에 개정된 배구연맹의 선수 등록 규정에는 자유신분 선수로 공시된 선수는 모든 구단과 자유롭게 입단 계약을 맺을 수 있다. 다만 정규리그 네 번째 라운드 시작 일부터 FA 선수에 대한 보상이 종료될 때까지 선수 등록은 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이 조항에 따르면 조송화는 올해 3라운드 최종전이 열리는 12월 28일까지 새 팀을 찾아야만 잔여 시즌 V리그 코트를 누빌 수 있게 됩니다. 즉, 그 시한을 넘긴 다음에 새 팀을 찾게 된다면 조송화는 이번 시즌을 그냥 통째로 날리는 그야말로 최악의 결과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배구계의 전반적인 기류가 조송화에게 부정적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머지 6개 구단도 IBK 기업은행 사태가 어떤 후폭풍을 일으켰는지 상세히 지켜봤는데 선수 측이 무단으로 떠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시즌 중 감독과 마찰을 빚어 팀을 이탈한 선수에게 과연 어떤 팀이 선뜻 손을 내밀 수 있을까요? 실제로 모 구단의 관계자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지금 분위기에서 누가 조송화에게 영입 의사를 전달하겠는가? 검토조차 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조송화를 데려와서 전승 우승을 한다고 해도 어렵다. 행여나 현장에서 보강을 원한다고 해도 프런트 입장에서는 나서기 부담스럽다. 예전과 달리 구단들은 전력 보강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다. 여론도 주의 깊게 봐야 한다고 부정적인 의견을 냈고, 다른 구단의 한 관계자도 선수는 억울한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배구판 전체를 흔들었는데 반성과 사과도 없는 선수를 영입할 구단은 아마 없을 것이라고 조송화 영입에 선을 그었습니다. 그렇다면 학교 폭력으로 국내 무대에서 설 자리를 잃어 그리스 리그로 이적했던 이재영과 이다영 쌍둥이 자매처럼 해외 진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조송화는 쌍둥이 자매에 비해 국가대표 경력도 짧은 데다가 실력도 국내 최고 수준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과연 해외 어느 팀이 그녀에게 매력을 느낄지 의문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조송화에게 매력을 느끼는 해외 구단이 나오더라도 감독을 향한 항명 논란은 아무리 개방적이라도 모른 척 지나치기 어려운 이슈인 만큼 지금 조송화는 그야말로 데려갈 사람이 없는 미아가 되었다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상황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이대로 배구 팬들과 관계자들 모두의 외면 속에서 쓸쓸하게 코트, 나아가 배구계 자체를 떠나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가능성도 높으니 어떻게든 선수 생활을 이어가기를 원하는 조송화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직면했다는 표현이 정확히 들어맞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조송화는 14일 밤 변호인을 통해 사과의 뜻을 전했지만 이조차도 정확히 표현하자면 사과를 한 것이 아니라 사과할 의향이 있다는 신호를 보낸 수준에 가깝기 때문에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애초에 대화로 실마리를 풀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직접 모습을 드러냈던 상벌 이후 입장을 표명해야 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당시 조송화는 변호인을 통한 구단의 주장, 반박과 계속 뛰고 싶다는 의사표현 외에는 철저히 입을 다물었고 계약 해지라는 IBK기업은행의 강경 대응으로 무적 신세가 될 위기에 처하지 않았다면 원만한 해결을 원한다며 자세를 낮췄을지도 의문시 되는 상황이니 여론이 좀처럼 호전되지 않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아무튼 조송화 입장에서는 프로 선수라는 타이틀이 사라질 수도 있기에 매우 큰 위기에 처한 것은 분명하고 두 번이나 문을 박차고 나갈 정도로 갈망하던 자유를 얻었지만 정작 갈 곳조차 마땅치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이런 혼란을 키운 것은 기업은행의 대처가 너무나도 상식 밖이었던 탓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이 사태가 처음으로 알려진 지난달 18일에 구단에서 무단 이탈이 아니라고 밝힌 것 때문에 조송화 측이 당시 갈등 봉합에 급급했던 구단의 대응에 허점을 파고들 빌미를 제공한 책임이 분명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조송화 측 조 변호사도 구단도 조송화가 몸이 아파 훈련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해명했다라고 재차 강조한 것을 보면 이 부분이 조송화 측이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중요한 근거인 것은 분명하며 이 때문에 현재까지도 조송화 측에서 자신들이야말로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조송화는 취재진 앞에 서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기회가 있었지만 끝내 사과하지 않았으니 결국 이는 조송화의 자업자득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여자 배구는 지난 8월 도쿄올림픽 4강에 진출하며 받은 온 국민의 사랑을 이번 사태로 완전히 날려먹을 판입니다. 안 그래도 지난 시즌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의 학교 폭력 논란으로 인해서 리그가 쑥대밭이 되었던 판에 이번 사태까지 터지니 팬들의 여론은 험악하기 그지없는데 조송화가 지금 하는 행동은 그리스 리그에 진출한 쌍둥이 자매가 저지른 대응 실수와 너무나도 똑같은지라 팬들의 여론은 그야말로 얼음장같이 차갑습니다. 현재로서는 단시간에 이번 논란이 해결되기는 힘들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불리한 쪽은 조송화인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아무튼 이번 사태가 배구뿐 아니라 다른 프로스포츠 선수들에게도 분명하게 반면교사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